아니 대뜸 그냥 징크스 있으세요? 뭐야 징크스가 있어요? 여자친구 없는데.
어라? 이런 그 순간이 있단 말이야. 이때 잘 버티셔야 합니다, <laughs> 여러분.
아, don't allow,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NR.
내가 볼 때는 지금 오후 8시에 이걸 보고 있다면은 당신은 불행합니다. 24일, 26일 날 오후 8시에 방구석에서 20세들 보고 있다.
아니, 잠깐만.
<laughs> 나는 항상 근데 크리스마스를 연인과 단 한 번도 보낸 적이 없어.
딱 한 번 있다. 중학교 3학년 때.
아, 그건 안 돼. 그건 빼야 돼.
<laughs> 중3 껴줘. 그리고 1월 4일에 깨짐.
유독 연말만 되면은 커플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 마음속으로 그냥 너네 언제까지 가나 보자 이런 생각하면서 나는
시즌이 있어. 할로윈 2달 전부터는 할로윈을 준비하고 크리스마스 2달 전부터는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laughs> 정작 당일이 되면 흥이 좀 깨져.
자, 또 댓글 사냥 가볼까. 어쩐지 방학이 가까워지면 주변인들 다시 보이더라. 오, 썸도 생각해보니 11월, 12월 아니면 6월, 7월에 가장 많이 탔죠. 그리고 손절도 연말에 많이 치는데 올해도 연말은 손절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더라? 저기 새로 부활! 인간관계인 연인도 포함이 되잖아. 모든 인간관계를 새로 정리하고 시작을 한다 이 말이야.
아, 크리스마스에는 새해에 좀 평소에는 관심도 없던 남사친이 잘생겨 보이다가 설날 끝나고 돈 많고 행복한 돼지 되면 걔한테 관심 떨어짐. 근데 사실 난 여기에 극하게 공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연말이 되면 그 연말 특유의 분위기가 있잖아. 밖에 나갔는데 코끝에 있는 차가운 바람, 트리 반짝이는 조명들, 거리에 울려 퍼지는 캐롤들. 평소에는 신인이 뭐니 하면서 막 투닥거리던 사이여도 어라? 이런 그 순간이 있단 말이야. 이때 잘 버티셔야 합니다, <laughs> 여러분.
첫눈과 함께 사귀고 벚꽃과 함께 헤어지는 마법. 벚꽃과 함께 사귀고 폭우와 함께 헤어지는 건 진짜 국룰. 이거는 명언이라고 봐도 돼. 여기 새겨놔야 돼.
그럼 봄, 가을 틈틈이 만날게.
아, 틈틈이.
스토리나 이렇게 피드에다가 막 사랑해 막 태그하고 막 아, 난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나 그래서 요즘 인스타 안 들어가. 연초 되면은 어떻게 피드 싹 내 조용히 내려가 있고 스토리도 이제 먹을 것만 올리고 맛집 탐방하러 다니고 그러더라고. 딱 전기장판 틀고 이불 덮고 이렇게 귤 까먹으면서 케빈 보면 재밌다고.
크리스마스 때 헬스장에 사람 없어서 좋아요. 플레이트랑 rack 전부 다 내 거임. 부혜은 씨와 전화통화를 했는데 오빠! 와, 나 오늘 <laughs> 중량 치니까 너무 뿌듯하다. 혜은아 너 괜찮냐니까 오빠 나 진짜 괜찮아 하면서 전화를 끊더라고. 근데 난 이게 좋은 거로 생각해. 연애는 끝이 있어. 하지만 헬스는 끝이 없어.
밀당도 잘하고 그런 정복하는 느낌.
그니까 플레이트 너 왜 그래?
사실인가요?
아, 그럼요. 크리스마스 때 한번 가봤어. 진짜 트레이너님들도 한 명도 없고 정말 사장님 하고 나 아무도 없으니까 나 혼자 옷 조용히 갈아입고 에어팟 한짝 한짝 끼고 국가대표 된 마냥.
그거 약간 폭풍 전야잖아. 크리스마스 때 아무도 없다가 새해가 된다! 바글바글바글바글.
미친놈께서 <laughs> 적어주셨네요. 크리스마스 때 이성이랑 데이트 해본 적이 있냐고 먼저 묻는 게 예의 아닌가요? 20세들 실망이네. <laughs> 성준아 미안해!
그거는 상당히 실례라 생각해요. 아니 대뜸 그냥 징크스 있으세요? 뭐야 징크스가 있어요? 여자친구 없는데. 나 연애 포기했잖아.
해야지. 포기해야지.
이제 해야지.
오빠는 연애하면 안 돼요.
내년에는 바뀔 거다? 비슷해. 코로나 핑계로 연애 안 하는 척하고 있는데 내년에도 못해요.
내가 대신 사과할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안 사귀는 이유는 뭐야? 운명의 상대를 찾는 거야.
그래서 타로 가게 아주머니가 나 올해는 저기 연애는 별로 없는데 1, 2, 3월에 기깔난다 그랬어. <laughs> 다 죽었어 아주머니.
리액션 해줘요. 웃어줘요. <laughs> 웃어줘요. 리액션 해줘요. <laughs> 나 재미없다는 얘기 제일 부끄러워한다고. <laughs> 먼저 보는 게 예의 아니에요? 이십세들 실망이네. <laughs> 아, 방금 이 맞추는 거 따서 썸네일로 쓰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자기야, 혹시 우리 크리스마스 때 이십세들 보러 갈래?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해줘.
나 혼자 할 수 있는데.
이상한 사람 자꾸 말 걸어, 자기야.
저기요. 저기요.
누구세요?
저기요.
딱대.